마녀사냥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죠? 이번 사건의 주제인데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녀사냥은 영화나 책에서 역사물을 다룰 때 가끔 쓰이는 소재고요. 지금 예능 프로 제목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 정도예요. 마녀라는 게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죠. 그래서 죄 없는 사람을 마녀로 표현하고 죄인으로 몰아가거나 아니면 이름이 알려진 유명인들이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상대적으로 과도한 처벌을 요구하는 사회적인 현상, 이 정도로 보는 게 타당한 것 같은데요. 지금은 이렇게 쓰이는 말이 됐지만 실제 마녀 사냥이 인류 역사에 존재하던 때가 있었어요. 이 부분은 종교와 역사를 알아야 하고 복잡한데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16에서 17세기쯤에 유럽은 종교적 사상이 절대적으로 사회를 지배하던 때였어요. 1000년 넘게 가톨릭만이 유일한 종교로 시민들을 장악했고 권력을 가지게 된 교황의 면죄부 남발로 청렴함의 상징이었던 교회가 타락한 거죠. 그러자 불만을 가진 루터파의 사람들이 모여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이 개혁은 어느 정도의 효과를 봤어요. 많은 사람들이 개신교를 따르기 시작하면서 빠르게 세력을 불려나갔죠. 한마디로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찾자라는 의도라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문제는 이 개신교의 핵심 인물들이 아주 급진적이었다는 겁니다. 가톨릭 세력에게 그동안 받아온 피해를 되돌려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의 가톨릭 신자들과 다른 소수의 종교들까지 탄압하기 시작했죠. 이 일로 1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고발당했고요. 그중 4만 명이 사망한 사건을 500년 전에 일어난 유럽의 마녀 사냥이라고 합니다. 가톨릭 신자들을 마녀로 몰아 처형한 사건이었죠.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어차피 뿌리는 같은 기독교란 말이에요. 그런데 종파가 다르다는 이유 정도로 사람들을 체포하기엔 이건 근거가 너무 빈약하죠. 진짜 마녀라고 부를 만한 행동을 했거나 아니면 큰 죄를 지었으면 모르겠는데 아무런 물증도 없이 사람들을 잡아가면 많은 사람들이 반감을 가지는 건 당연한 현상이에요. 그런데도 마녀 사냥은 100년 가까이 이어졌고 그 잔재가 남아서 현재도 비슷한 현상을 부르는 상징적인 단어가 됐습니다. 여기서 다시 궁금해지는 건 도대체 이 고발당한 사람들과 거기서 사형당한 사람들은 어떠한 죄목으로 잡혀갔던 걸까요? 유럽 대부분을 지배하던 종교사상인 기독교와 유일신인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사탄이나 악마와 계약을 맺거나 숭배하면서 사회에 혼란을 준다는 혐의였습니다. 아니면 악마를 섬긴 대가로 받은 능력을 사용해 하늘을 날고 마녀 집회를 열어 사람들을 혼란시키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는 행위를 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 다들 황당해할 겁니다. 누군가를 처벌하려면 그 근거가 되는 정황이나 증거, 증인, 피의자의 범행 시인이 있어야 구속과 처벌이 가능하니까요. 아주 상식적인 얘기죠. 그런데 마녀 사냥이 일어나던 시대는 익명의 고발만 있어도 사실과 상관없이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었어요. 억울한 사람들은 그만큼 많이 생겨났고요. 일단 악마라는 자체가 종교나 가상의 콘텐츠에서만 볼 수 있는 상징적으로 있는 허구의 존재이기 때문에 실제로 악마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죠. 하지만 마녀 사냥이 있던 시기는 이성보다 종교적 믿음이 주가 되던 사회였고 과학기술은 한참 뒤떨어져 있기도 했어요. 심각한 대기근이 찾아오자 막대한 경제적 피해를 입었고 흑사병도 있었죠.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할 정도로 엄청난 재앙이 일어났었습니다. 현재의 과학기술로도 자연재해의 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는 데다 100% 예방할 방법도 마땅하지 않은데 몇백 년 전엔 더 심각했겠죠. 그때는 자연재해가 신의 분노라고 생각했거든요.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는 데다 마땅한 대처법도 없던 유럽 사회는 이 모든 일의 원인을 악마나 마녀의 탓으로 돌렸고요. 이렇게 잡아들인 사람들을 고문해서 강제로 자백을 얻어낸 뒤 화형시키거나 물에 빠뜨려 죽이는 식으로 죄 없는 사람들을 죽여댔습니다. 이 마녀 재판에 반감을 가지는 사람들은 의외로 아무도 없었고요. 재밌거리로 즐기는 사람들도 나타났어요. 하지만 오랜 동안 이런 현상이 이어지자 사람들이 점점 뭔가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제도의 잘못 때문에 반발심이 생긴 겁니다. 정확한 증거나 정황도 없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는 것은 잘못된 일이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여기라는 예수의 가르침에도 어긋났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이런 점을 인식한 유럽의 사법부는 마녀로 지목되는 기준을 강화합니다. 이렇게 18세기 말부터 마녀 사냥이 조금씩 줄어들었고요. 21세기가 돼서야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이 마녀 사냥은 부인할 수 없는 교회의 큰 잘못이라고 인정하면서 완전히 사라지게 됐죠. 마녀 사냥이라는 네 글자엔 이런 역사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마녀 사냥이 20세기 들어 갑자기 또 등장합니다. 이번엔 유럽이 아니라 유럽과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지구 반대편의 아주 작은 마을에서 일어났어요. 어떤 사건이었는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때는 1913년 영국 블랙번에서 사라 앨런 로버츠라는 여성이 마을 주민에게 마녀로 의심받아 신고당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유는 이 여성이 평소 아이스크림 위에 피를 부어 먹는 것을 좋아했고 아들의 목덜미도 물어뜯었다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심각한 일처럼 느껴지지만 정작 아무런 증거도 없이 목격자들의 증언만 믿은 재판부는 사라를 바로 마녀 재판에 세웠어요. 그리고 사라는 뱀파이어 신부라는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사형당했죠.
이렇게 죽은 사라 앨런은 죽어서도 편하게 눈을 감지 못했다는데요. 뱀파이어 신부로 몰려 사형을 당했으니 마을 공동묘지에 묻히면 이 지역이 저주를 받을 거라면서 주민들이 반대하는 겁니다. 그러는 바람에 영국 전역을 떠돌며 남편이 아내를 묻을 장소를 찾아다녔지만 아무도 받아주는 곳이 없었어요. 남편은 하는 수 없이 아내의 시신을 배에 싣고 전 세계를 떠돌립니다. 그러다 지구 반대편인 페루의 작은 항구 도시 피스코라는 곳까지 가게 됐어요. 딱한 사정을 들은 이곳의 주민들은 사라의 시신 안장을 허락했고 사망한 지 1년 만에 드디어 땅속에 묻힐 수 있게 됐죠. 사라가 죽은 건 억울한 일이었지만 그래도 다행히 괜찮은 결말을 맞이한 것 같아요. 이야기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사라가 안장되고 몇 년 뒤 이 마을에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아내를 묻은 뒤 다시 영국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전혀 알지 못했죠. 사라가 묻힌 공동묘지에 수상한 여성이 걸어다니고 있다는 소문이 퍼진 거예요. 처음엔 아무도 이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여성을 봤다는 목격담이 늘어나자 사람들은 결국 소문을 사실처럼 믿게 됩니다. 일시적인 현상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생각과 다르게 10년이 지나도 수상한 여성을 봤다는 제보는 계속 늘어났고요. 심지어 인상착의와 하는 행동들까지 일치하자 결국 경찰이 현장에 출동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됐죠. 단순한 소문으로 시작했지만 너무 많은 사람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다 마을 사람들이 피해를 보거나 이 상황을 악용하는 범죄가 일어날 수도 있어서 더 이상 내버려두면 안 된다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현장에 도착한 경찰이 직접 소문의 여자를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무도 없는 공동묘지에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죠. 소리가 들리는 곳은 사라 앨런이 묻힌 자리 근처였어요. 여기서 수상한 그림자 하나도 보게 됩니다. 이 그림자를 본 경찰은 놀라서 도망을 갔다고 하는데요. 정체는 바로 마을 사람들이 말하던 그 수상한 여성이었어요. 창백한 피부에 낡은 망토를 걸쳤고 입 주변에서 피를 흘리며 경찰을 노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들도 소문이 사실인 것을 알게 된 이상 어떻게든 이 여성을 잡아 체포해야 됐는데 그럴 자신이 없었어요. 이 여성에겐 아주 심한 피비린내가 나는 데다 눈빛도 무서워서 가까이 접근할 수도 없었던 거죠. 기묘한 현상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사라의 무덤에 점점 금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남편이 무덤을 워낙 튼튼하게 지어둬서 금이 조금 갔다고 이게 무너질 일은 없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외국에서 들어온 사라가 이곳에 묻히고 난 뒤에 생긴 일들이라 불길한 징조라며 더 불안해했죠.
처음엔 마을 이장이나 몇몇밖에 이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사라가 어떻게 죽었는지 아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죠. 하지만 영국에서 있던 일이 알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먼 나라에서 온 사라가 정말 악마와 계약한 마녀나 뱀파이어의 신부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하게 됐죠. 이런 일이 한 가지만 일어나도 이상한데 두 번이나 겹치다 보니 마을 주민들은 점점 겁에 질리기 시작했어요. 얼마 뒤엔 금이 간 것도 모자라서 밤만 되면 묘비가 흔들린다는 소문도 생겼죠. 사람들은 이제 정말 마을에 악마가 나타났다고 믿게 됩니다. 이 현상은 사라가 묻힌 지 80년이 지나도록 계속됐어요. 1993년이 되자 이제 마녀인 사라가 부활할지도 모른다는 소문도 생겼죠. 그러자 사라 앨런의 부활을 막기 위한 대규모 기도가 마을에서 일어나는데요. 이 의식이 해외까지 알려지면서 억울하게 죽어 원한이 생겼다는 사라 앨런을 추모하거나 마을에 일어난다는 이상한 현상을 직접 보기 위해 모여든 사람 등 다양한 목적으로 피스코를 찾는 방문객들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2000년대에 다시 한번 이 마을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라 앨런의 부활을 막는 의식을 치른 지 10년이 지난 2007년 8월 페루에서 규모 8.0의 대지진이 일어난 거죠. 수도인 리마를 포함한 많은 도시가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요. 그중 가장 심한 피해를 입은 곳이 바로 피스코였습니다. 이 마을에서만 500명이 사망했고 1,400명 이상이 다쳤는데 주말이었어요. 그래서 성당을 찾아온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이 성당에서만 200명 이상이 매몰되기도 했죠. 지진 피해는 공동묘지에도 있었습니다. 현장을 수습하러 온 사람들이 공동묘지 공사를 진행하던 도중 멀쩡한 묘지 하나를 보게 돼요. 바로 사라 앨런의 무덤이었죠. 그렇게 강한 지진이 있었는데 아주 예전에 금이 간 것을 빼면 흠집 하나 생기지 않았던 겁니다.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현상이 가능했는지 궁금해했고 조사도 해봤지만 끝내 밝혀내지 못한 채 미스터리한 일화로만 남게 됐죠. 1914년 사라 앨런이 피스코 마을에 묻힌 후 현재 100년이 지나고 있지만 아직도 사람들은 사라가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정말 뱀파이어 신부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덤을 보러 매일 100명이 넘는 방문객들이 찾아온다 그래요. 이야기를 듣고 나면 사라 앨런이라는 사람에 대해 궁금해지죠. 정말 마녀였던 건지 아니면 억울하게 죽어서 원한을 풀지 못해 마녀로 부활한 것인지는 계속해서 미스터리로만 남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1913년 영국에서 사망한 여성이 페루에 묻힌 뒤 일어났다는 기이한 현상, 뱀파이어 신부의 무덤에 관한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이 진도 8.0이라는 수준은요, 건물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는 정도의 강진이에요. 이 정도의 지진이 공동묘지에서 일어났는데 유일하게 하나만 멀쩡했고 이게 영국에서 마녀로 몰려 죽은 여자의 무덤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미스터리하기에 충분하죠. 사실 사람이 마녀라는 소재에 어느 정도 환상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기도 해요. 이 이야기가 인간의 영역을 넘어서고 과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처럼 보이긴 하지만 반대로 그렇지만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은데요. 모든 결과엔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들을 과학적, 논리적으로 해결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중 한 명이 영국의 역사학자인 스티븐 스미스였죠. 이 사건에 흥미를 가지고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1913년에 마녀로 몰려 처형당한 사라 앨런이라는 여성의 이야기가 피스코 주민들이 관광 수입을 위해 꾸며낸 가짜 이야기였다는 겁니다. 이 사람의 주장이에요. 사라의 남편에게 동생이 있었는데 그 당시 페루 리마에서 목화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다는 사실도 알아냅니다. 이때 남동생을 보러 사라 앨런과 남편 두 부부가 페루에 여행을 왔는데 이때 아내가 병으로 사망했고 피스코 마을에 그대로 묻혔다는 거죠. 그리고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한 1993년쯤 피스코 경제가 침체되자 관광 수입을 위해 사람들이 모여서 사라 앨런의 무덤을 찾았고요. 가짜 기도를 하면서 소문을 냈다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허구의 이야기를 꾸며서 사람들이 몰려들도록 조작했다는 이야기죠. 그러자 피스코 마을 측에서는 이 스티븐의 주장을 부인했고요. 자신들은 꾸며낸 적이 없다고 말했어요. 지역 시장까지 나서서 적극적으로 반박을 하자 뱀파이어 신부의 무덤이 진짜인지를 두고 논란이 생기기 시작했죠. 거짓 이야기라는 스티븐의 주장은 나름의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꽤 설득력 있게 들렸어요. 하지만 사실이라고 주장하는 피스코 사람들의 말은 아무런 증거나 증인 하나 없이 그저 사실이라는 말밖에 하지 못했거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외부인들은 당연히 가짜라는 주장을 믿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던 도중에 페루의 강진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사라의 무덤만 유일하게 멀쩡히 살아남는 사건이 발생했던 거죠. 그러자 다시 사람들은 뱀파이어의 신부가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믿음이 더 강해졌고 자연스럽게 관광객이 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피스코 마을 사람들에게 사실 이 뱀파이어의 신부라는 이야기가 사실인지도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라 앨런이 어떻게 죽었건 간에 이 마을에 묻힌 건 사실이고 무덤이 지진에서 살아남았다는 이야기가 존재하는 한 지속적인 관광 수입이 될 거기 때문에 이게 허구의 이야기라도 사실 피스코가 손해보는 건 딱히 없기 때문이죠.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사건 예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묻지마 살인에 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목표나 특별한 대상 없이 무차별적으로 살인하는 행위를 묻지마 살인이라고 하죠. 그동안의 살인 유형들은요, 강한 동기가 생길 때 일어난다고 분석되고 알려져 있었는데 새로운 형태의 범죄가 나타나는 거예요. 범죄 전문가들도 예측이 쉽지 않다는 무서운 점이 있죠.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특정 대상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유형 중에 하나를 고르는 이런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대상이나 특정 성별에 강한 원인이 있거나 단순히 쾌락을 위한 살인 행위로 나타날 수도 있죠. 그런데 실제로 이 묻지마 형태의 살인 행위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다음 주에 준비할 사건이 이 형태를 가지고 있거든요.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2003년 7월 5일이었어요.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술집 종업원으로 일하던 산드라 로조라는 여성이 집으로 가던 중 차 안에서 살해된 채 발견되는데 8발의 총을 맞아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사인을 알아야 하니까 부검을 해봤더니 범인은 가까이서 총을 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여성이 차 안에서 도망치려다가 총알을 모두 빗맞았대요. 그래서 안타깝게 과다출혈로 사망한 거죠. 빨리 응급처치를 했고 병원으로 옮겼으면 살았을 수도 있던 겁니다. 그리고 문제는 당시에 현장을 본 목격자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산드라 로조 살인사건이 6개월 만에 피해자와 원한관계에 있을 만한 주변 사람들을 모두 찾아도 용의 선상에 둘 수 있는 사람이 없었는데 우연히 20살의 어떤 여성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재판까지 다행히 열렸어요. 이때 재판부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용의자는 사건 이전에 살인이 아니라 아무런 범죄 전과가 없고 심지어 학교 성적도 좋았던 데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나쁘지 않은 우등생이었다는 거예요. 묻지마 형태의 살인을 하는 사람들은 적어도 자기 생활이나 아니면 사회에 대한 불만 정도는 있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건의 용의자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피해자를 살해했냐는 거죠. 그 이유는 다음 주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